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오늘의 문제 시작할까요? 자, 오늘 또 여전히 부관 문제인데 오늘 이제 제가 마련한 문제는 이런 문제거든요. 판례인데, 자, 하나씩 하나씩 한번 뜯어보겠습니다. 보세요. 공무원이 인허가 등 수익적 처분을 하면 상대방한테 이제 허가 같은 거 해줘. 해주면서 행정청이 A한테 인허가 같은 걸 해주면서 여기다가 부관을 붙입니다. 근데 여러분 이거 아시죠? 이 부관은 인허가와 실질적인 관련성이 있어야 되잖아요. 우리 앞에서 뭐 배우셨냐면 이 부관과 인허가가 전혀 관계가 없어요. 전혀 관계가 없는 걸 붙이면 돼요, 안 돼? 안 되잖아요. 여러분 전혀 관계가 없는 걸 붙이는 거 붙여버리면 뭐라고 합니까? 우리 앞에서 배웠죠. 부당결부 금지 원칙의 위배다. 기억나세요? 그러니까 이거 얘하고 전혀 관계없는 부관을 붙이면 안 돼요. 부당결부로서 위법이 돼요. 그럼 보세요. 그 처분과 부관 사이에 실체적 관련성이 있다고 볼 수 없어. 한마디로 관련성이 없어요. 없으니까 부관 붙이면 안 됩니다. 만약에 부관 붙여버리면 부당결부로서 이건 위법이 되니까. 그러니까 행정청도 그걸 알겠죠. 아, 내가 이 부관은 인허가하고 실질적 관련성이 없으니까 내가 이걸 붙이면 분명 이건 부당결부로서 위법이 된다는 걸 알아. 그러니까 이걸 안 붙여. 대신에 행정청 A를 찾아와. 찾아와가지고 내가 너한테 인허가 해줄 건데 내가 이런 부관을 너한테 이걸 붙이면 이건 좀 문제가 생기니까 우리 이거를 사법상 계약 형식으로 해가지고 네가 이거 해라 이러는 거예요. 그럼 이거는요, 이 부관을 붙이면 위법이다 보니까 사법상 계약으로 도망가고 있잖아요. 아니 이거를 허용하면 되겠습니까? 그러니까 여기 이걸로 해버리면 위법이라는 걸 뻔히 알면서 이 사법상 계약은 사적 자치라는 게 적용돼가지고, 여러분 들어보세요. 사적 자치 적용돼가지고 사법상 행위는 좀 더 공법상 행위보다 좀 더 자유롭게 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여기서 제한받을 것 같으니까 이리 도망가. 이런 말이 안 되죠. 이런 거 허용하면 안 되는 거잖아요. 그 얘기입니다. 그래서 공법상 제한을 회피할 목적으로 행정처분과 상대방 사이에 무슨 계약? 사법상 계약 체결하는 형식을 해버렸다는 거지. 부담 안 붙이고, 부담 안 붙이고 도망가 버린 거잖아. 이런 건 허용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이거 허용하면 안 돼요. 그죠? 그래서 법치행정 원리에 반합니다. 도망가고 있잖아요.
자, 두 번째 가봅시다. 여러분, 기부채납 받은 행정재산에 대해서 사용수익, 어떤 사람이 국가한테 뭔가 기부한 거야. 그 기부한 그거를요, 행정청이 네가 기부한 거니까 네가 뭐 예를 들어 20년 동안 사용수익 해라 이렇게 해준 거야. 그러니까 허가해주면서 너 20년 동안 해 이렇게 기간을 붙여준 거라고, 예를 들어서. 근데 여러분들 그 기간 20년이라는 기간은요, 기간은 20년은 도래가 확실합니까? 불확실합니까? 확실. 확실한 뭐야? 기한이죠. 근데 이 사람 입장에서는요, 그 기한이 마음에 안 들어. 그러면 그 기한만 따로 끊어가지고 독립해서 소송 갑니까? 못 갑니까? 못 가잖아요. 부담 아니니까. 따라서 이 공유재산관리청이 정한 사용수익 허가 기간 있죠? 이 기간이 바로 기한이에요. 기간. 기한이기 때문에 이것만 끊어가지고 독립해가지고 소송 가 못 가? 못 가. 지금 여러 번 얘기합니다. 부담 아니면 못 가. 그래서 여기는 기한이기 때문에 대상 안 됩니다. 됐습니다. 자, 그 다음에 처분을 하면서 처분과 관련된 소의 제기를 금지한 내용의 부제소 특약을 부관으로 붙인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보세요. 이제 행정청이 A한테 수익적 처분을 해줍니다. 그러면서 여기다가 뭐라고 붙였냐면, 야, 내가 너한테 수익적 처분 해주긴 하는데 혹시라도 내가 너하고 나하고 나중에 분쟁 같은 게 생기면 너한테, 너는 이 분쟁 생겨도 이걸 갖고 소송 제기를 하면 안 돼. 이렇게 붙였다는 겁니다. 그럼 한마디로 나중에 문제가 터져도 너는 소송 제기를 못한다 이 말이라고 이렇게 붙여버린 거야. 그럼 한마디로 행정청은 이거 해주면서 부관으로 소송 제기권을 뭐하게 만들었습니까? 포기하게 만든 거 아닙니까? A한테 포기하게. 이거야. 이렇게 소송 제기권을 너는 소송 제기 못해 이렇게 포기하게 만든 걸 우리가 뭐라고 한다? 이거를 부제소 특약이라 그래. 소송 제기 못한다 아시겠죠? 이 특약이야. 이런 걸 여기다 붙일 수 있냐 이거지. 그럼 우리는요, 우리 국민들은 헌법 27조에 따라서 재판 청구권이라는 권리가 있거든요. 그러면 재판 청구권은 개인적인 공권입니다. 그런 중요한 권리를 포기해 못해? 포기 못해요, 그거는. 그런데 포기가 안 되는 건데 행정청이 포기시켜버렸잖아요.
이런 거 붙이면 돼, 안 돼? 안 됩니다. 됐죠? 그래서 부제소 특약을 부관으로 붙이는 것은 허용된다, 안 된다? 안 됩니다. 왜 안 된다고요? 포기할 수 없는 걸 포기하게 만들었으니까. 포기가 안 돼. 재판 청구권은. 그런 얘기입니다. 자, 그 다음에 이제 뒤로 가셔가지고, 아, 이건 아까 금방 나왔던 지문하고 좀 중복되네요. 아까 그 송유관 매설 사건이니까 그냥 바로 읽어볼게요. 이걸 제거했어야 되는데, 수익적 처분을 하면서 부관 부담이 맨 처음에 처분 당시 법에 의하면 정당했죠. 근데 그게 나중에 개정됨으로써 이제 더 이상 부관을 붙일 수 없게 됐잖아. 그러면 그렇다고 해서 맨 처음에 붙였던 부관이 위법이다, 위법이 되는 건 아니다? 아니었잖아. 그죠? 그렇기 때문에 맞습니다. 자, 그러면 우리가 이제 정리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나머지는 다 맞으니까 이 기부채납 받은 행정재산에 대한 사용수익 허가에서 공유재산관리청이 정한 사용수익 허가 기간이 있죠. 기간은 성질이 뭐예요? 기한이야, 기한. 뭐 기한이면 그것만 독립해가지고 소송 후 대상이 됩니까? 안 됩니까? 안 되죠. 그죠? 부담이 아니면 안 돼. 그렇게 해서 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오늘의 문제 마무리하고요. 자, 이제 앞으로 부관 한 문제 남았습니다. 마지막까지 최선을 다하셔서 꼭 이렇게 숙지하시고요. 우리는 내일 이제 마지막 문제로 여러분 찾아뵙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